자, 할렐루야. 해피트리 유치부 5월 17일 주일 예배를 우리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묵도하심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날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함께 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직 건강을 위하여서 또 서로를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는 없지만 우리 마음은 하나로 더욱더 하나 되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그리고 정성스럽게 생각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기쁘고 행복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찾아와 주세요. 이 시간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기쁘게 이 시간 율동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파티 타임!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내 이웃을 사랑, 내 몸같이 사랑, 하나님을 더욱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친구들도 사랑, 하나님을 더욱 사랑. 찬양 할렐루야, 얼씨구나 좋다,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절시구나 좋다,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얼씨구나 좋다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얼씨구나 좋다 하나님께 할렐루야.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또 즐겁고 신나고 기쁘게 율동하면서 찬양했나요? 자, 우리 이 시간 이제 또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함께 또 정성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이런 환경을 마련해 주시고 하나님을 행복하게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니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잘 이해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서 순종하고 실천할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아직까지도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빨리 회복시켜 주셔서 이 힘든 상황을 함께 지혜롭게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모든 순간순간을 이 예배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대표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는 삶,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성경 말씀 속으로 출발! 자, 예수님이 사시던 그 시대에는, 그 당시에는 율법 교사가 있었어요. 자, 율법 교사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공부하고 또 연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르쳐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교사는 아주 성경도 잘 알고 그리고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돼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자, 그 사람과 예수님의 대화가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 잘 들어보세요. 재밌어요. 자, 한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러자 율법교사가 대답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대답이 옳다. 그것을 실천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런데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인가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이 사람을 때리고 옷까지 빼앗아 이렇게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갔다. 그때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다. 그런데 제사장은 그 사람을 보고 그냥 피해서 지나갔다. 아니, 그런데 조금 있자 레위 사람도 그곳에 나타나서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보고 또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 날 사마리아인은 두 데나리온을 꺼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이렇게 말했다. 이 사람을 돌봐주세요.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자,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됐겠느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러자 율법교사가 대답했어요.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거라. 자, 친구들. 자, 이렇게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 굉장히 재밌었죠? 자, 오늘 이야기에서 등장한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은 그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피하고 지나간 사람, 그 두 사람, 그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경도 매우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매우 잘 알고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매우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그 역사적으로 조상들끼리의 다툼 때문에 당시 사람들에게는 엄청 무시당하고 미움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사랑을 실제로 실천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 사람 중에 누구였죠? 그렇죠. 유일하게 사마리아 사람뿐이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웃사랑이 무엇인지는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잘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었겠죠. 그러나 이웃사랑을 알고만 있었지 실천하지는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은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만 생각했으면 좋겠는 것은 우리의 이웃은 나와 같이 살지 않으면서 내 근처에 가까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나의 이웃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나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나의 이웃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 부모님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때는 부모님이 나의 이웃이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형, 누나, 언니, 동생이 만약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때는 내 이웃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 안에서부터 우리가 사랑해야 할 우리의 이웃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의 이웃들이 바로 내 근처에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늘 작은 것 하나부터 돕고 또 나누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웃사랑을 우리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동으로 실천해 나가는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웃사랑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작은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 될 수 있게, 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성령님, 지혜와 힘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아직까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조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함께 또 모여서 예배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그렇지만 우리 마음을 함께 모아서 우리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매일매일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또 성경을 보는 읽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교제하고 또 친밀해지고 또 부모님과 우리 가족들과도 친밀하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또 기도하면서 또 기대하면서 함께 만날 날을 또 기다리고 함께 또 기대해요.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오늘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안녕!